블러드.
나가서 해제.
디버프.
타겟 바꿀 준비하세요. 80이죠.
수사하니.
나가서 해제 준비. 나가고 해제. 라면님도 해제.
타겟 바꿔서. 마트라간
행교대 한번 하죠.
네.
형성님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기력 높으신 사람들 들어갔어요. 타겟 바꿀 준비. 벨라크로 타겟 바꾸고.
수사라주.
회오리 도는 거 조심해요.
평온.
형돌님, 프레이님도 높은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야 돼.
안쪽에.
평온 50.
차단. 이제 슬슬 더 들어가지 말고 탱커 교대해야 되거든.
원플님 지금 기력 90%.
나에게 디버프.
내부 나가요.
타겟 바꿔요.
해도하심.
아트라간으로.
수사라주. 껍질. 생존. 주문수호. 나에게 디버프. 평온. 생존.
나와줘야 되는데 슬슬.
네, 나왔어.
주문수호. 평온 암살법사.
들어오세요. 들어올 사람들.
나에게 디버프.
아, 팅다이.
전발하고.
흑산꽃. 수사라주. 블러드.
벨라크 기력 80이고.
수사하니.
차단 안 되나? 이제 더 들어오지 마세요. 지금 있는 사람들 다 먹었으면 나가고.
혼신.
나가요. 미니 나가고. 망강동은 왜 들어와? 나왔어 나.
체포.
도발했고. 탱 들어가요.
네.
얕은 껍질.
벨라크 쳐야 돼. 벨라크.
높은 사람들 지금 다 들어와요, 빨리.
차단.
영웅만 해주고.
나가서 해제.
나에게 디버프!
타겟 벨라크에서 바꿀 준비해야 돼.
나에게 디버프!
아트라간으로 바꿔요, 타겟. 이제 안에 들어가지 말아요. 튕겨대고 해야 돼.
생추.
나가서 해제.
내부터 나가요. 다 왔고.
나 들어가.
평우, 혼수, 팽창,
안에 들어가지 말라니까 왜 이렇게 자꾸 사람들 있어.
평온구, 우수, 고대왕, 나에게 디버프! 나에게 디버프!
네. 타겟 바꿀 준비하고.
연락처 됐다.
나 나왔어.
네. 내부 들어오세요.
타겟 벨라크로 바꿀 준비하고.
쇄도하심, 속보,
차단 잘해요. 차단 잘해. 정해지지 않아도 해요.
밖에 헬라 한 명밖에 없거든요. 저 나가요, 지금.
네.
암사흡사, 나에게 디버프!
해제 봐줘야 돼.
내부 들어오지 마세요.
나에게 디버프!
타겟 바꿀 준비.
수사라주, 얕은 껍질,
아트라간으로.
도발했고.
옥상끝, 콘수,
기억 저기요.
생추,
아, 왜 자꾸 주죠.
너 여기서부터 죽으면 답 없다 진짜. 들어가지 말고 마무리해요.
수사라주, 나에게 디버프!